자, 워윅이 오면 오히려 좋습니다. 아! 아! 제드 닉네임 낭만 좆된다. 어? 후회 없는 청춘. 그리고 잭스 닉네임 심심해서 심심미약. <laughs> 씨발 감성 차이 뭔데? 벨코즈 말딸. <laughs> 씨발. 자, 가보자. 오케이. 마순팔 안 채워주기.
미니언 생성까지
와드 나 지울걸. 오케이! 오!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으면 오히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그래도 진이 신속신이 나왔어. 야, 씨, 부러운데? 잠깐, 이거 경험치 놓치면 좀 큰일인데? Oh my god, damn. 씨발, 이 새끼 이랩. 아헤헤. 자, 흘려줍니다. 받아들여야 돼요. 어쩔 수 없는 수순이야. 오케이. 먹을 식. W를 찍고 미니언을 먹는 디테일. 이래야 이제 추가 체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자, 대포 미니언 먹기에 아주 신중을 가해야 됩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착취 뜯고. 오케이. 착취 뜯고. 오케이. 나도 집을 갔다 오자. 나 이거 죽고 그냥 죽고 싸워. 그래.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죽여버려! 저 씹새끼! 나이스! 자, top big wave 형성 및 워윅 봇에 있는 거 발견.
적 더블 킬.
어우, 잠깐 발견만 되길 바랬는데 사건을 터뜨렸네요. 우후! 씹년아, 맛있지 이년! 어? 자, 부시로 살짝 들어가 줍니다. 숨막히는 압박. 씨발 안 들어갔네. 슬로우를 묻히고 빠져준 다음에 터트리고 평타 때리고. 이런 빼야 돼요. 오케이.
아, 까비. 자, 부패는 없어도 비스킷이 있어가지고 싸울 수 있어요. 빠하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비씨나.
뛰고 있습니다.
어, shit. 안돼, 친구들. 자, 한번 죽었더니 이제 깝치지 않는 모습. CS를 안 먹겠다 선언했죠. 하하, 이 녀석 복종시켰다는 이 감각. 착취 뜯게 해줘. 오케이, 뜯었죠. Nice. 일로와 이 쌍년아. 잭스 지금 무호흡 경험치 사냥 중. 젠장! 진! 너무 좋아. 어떡해. 이 제드가 그 진 아구창 십창 내놓는 것만 어떻게 방지하면 돼요? 어, shit!
제압되었습니다.
아, 오히려 좋아. 서포터한테 제압 긁어주기. 자, 워윅이 오면 오히려 좋습니다. 인력 투자를 top에 한 거라서. 오케이. 아! 아! 오! Shit! 신년 아비스. 한 칸만 뜯자, 한 칸만. 아! 덤불조끼 아비스. 나 죽어 이거 설마?
제압되었습니다.
에바. 오! 에헤이 아비스. 아, 덤불조끼 때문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Oh my god! 오케이, bottom. 우후! 워윅 달려간다. 워윅 내려간다. 우리 팀 시야가 아주 좋아요. 예.
당했습니다.
혹 아비씨. 아, 늦었다.
Double kill.
자, 공포 뒤에서 맞은 다음에. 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어, 안 돼! Oh my god. 씨발, 어떡해. 자, 몰락한 왕의 검이라서 쭉 빼야 돼요, 뺄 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shield 있어? 마비씨 뭐냐? 나 방금 1초 되자마자 뛰었다 생각했었는데. Sorry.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씨발, 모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새끼 모란검 떠가지고 절대 못 이기네 이제. 오, 나이스! 젠장 헤카림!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10년아. 난 최선을 다했어. 오! 와, nice! CC 연계! 야야야! 오, shit! 그래, 진한테 kill 주기 위한 네, 노력이었습니다. 어허, 이 새끼 보소. 아칼리? 아칼리 이거 죽일 수 있나? 오, shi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꾸렬매 개새끼들아! 오, shit! 오! Nice! 베인 레고 삼켰구나. 이거 제드 보는 거. 아, 씨발, 억까. 그렇지, 얘들아! Nice! 팀워크 너무 아름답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laughs> 예, 넘어가자! 자, 넘어가자. 야, 베인 여기로 온다. 저 뭐하는 포지션이야? 진짜 모름. 베인 pink ward 극딜 중. 오케이! 현상금 모시기까지 왔어. Nice. 어? 곧 목표물 현상금이 줄어든대요. 야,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야, 이게 다시 유리해지면은 현상금이 줄어드는구나. 일로 와, 이 야, 미씨.
포탑을
어? 인연이 나를 그걸로 삼아? 어? 야, 씨발, 베인 포지션 뭐야, 저거. 어, shit! 그렇지! 야, 미씨. 뭐 되냐, 근데? 안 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참겠어가지고 했습니다. 하지 말걸. 죄송을 표현할 만한 감정 표현 없나? 네, 이 정도가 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씨발, 에미. 헤카림! 뛰어! 마라톤 입결! 자, 들어가자. 근데 어디로 가나요? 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헉.
지금이라도 템 팔고 자발 사면 되나요? 게임 뒤집어지냐 그러면? 자. 그만둬! 맞대미로! 제발 그만해! 아! 씨발. 아, 야비씨! 캐리. さあ、俺が先輩ってこと忘れてない？